육십삼 번입니다. 일 차 함수래요. 요런 일 차도 챙기시고요. 그러면 얘가 영이 되면 안 되겠네요. 일 차 함수가 돼야 되니까 a는 절대 영은 아닙니다. 근데 힌트가 있어요. 마일 먹었더니 마일을 쌌다. 그 말은 앞에 건 x값일 거고요. 뒤에는 y값입니다. 내가 마일을 먹었더니 마이너스 이가 나왔다. 자, 식을 한번 더 써보도록 할게요. x를 f하세요. 그 말은 x에다가 a배하고 팔 빼세요. 이런 얘기인데 여기에 같은 수가 들어갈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문제에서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죠? f 마일 f 마일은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었으면 여기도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시면 돼요. 같은 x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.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팔이 되는데 그게 얼마다? 마이너스 이라고 했죠. 마이너스 일 먹었더니 마이너스 이가 됐어요. 라고 했으니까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이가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이 값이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. 따라서 여기에서 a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지. 아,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육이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. A 대신 마이너스 육을 집어넣어 줍니다. 그러면 식은 완성이 되는 거예요. A 대신에 마이너스 육을 집어넣어 주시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이구나 라는 걸 밝혔어. 오호, x를 f하세요. 그 말은 x를 마이너스 여섯 배 하고 팔을 빼세요. 이런 뜻인 거죠. 여기에 같은 x가 들어가는 겁니다. 똑같은 x를 들어가게 하면서 그래, x를 f해라. 그 말은 x를 마이너스 육 배 하고 팔을 빼라 이런 뜻이라서 에프삼을 물어봤네요. 그러면 삼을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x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삼을 마이너스 여섯 배 하고 팔을 빼세요. 그럼 마이너스 이십육이 정답인 거죠. 이 번입니다.